안녕하세요, 김정연입니다. 사춘기랑 갱년기랑 만나면 누가 이기냐? 갱년기가 이긴다. 중2짜리들이 알고 있어요. 야! 그렇게 무서운 게 갱년기예요. 자, 갱년기가 영어로 뭐냐면요, menopause예요. Menopause, 메롱포스, 예쁜 포스. 미친 거지 이제. 애한테 벌컥 화를 냈다가 심해서 미안해, 벌컥 화를 막 냈다가 미친 거 같을 때 menopause. 이상하게 군살이 붙어요. 막 너무 우울해요. 조금만 일에 상처를 받는 분들, 이유 없이 막 머리가 아파. Menopause. 너무나 수많은 갱년기 제품들이 있고 병원을 찾기는 조금 겁이 나고 늙었다는 것을 인식하기도 좀 그렇고 갖가지 즙 같은 걸 먹어보는데 효과가 있는 것 같지도 않고 없는 것 같지도 않고 비용도 비싸고 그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을 오늘 바로 가져왔어요. 메노 락토 프로바이오틱스라는 게 있더라고요. 참 획기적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유산균을 하나를 그냥 먹어. 내 갱년기 증상까지도 완화가 되는 거예요. 언박싱 해볼게요. 칼. 다음부터는 럭셔리한 칼로 가져올게요. 죄송해요. 여자들에게는 칼이 행캐리 소리 커트. 안에도 이제 이렇게 L 루비. 우리는 루비보단 다이아죠. 안에도 또 실링이 돼 있어요. 이렇게 하나씩 낮게 포장돼 있는 게 중요하잖아요. 실링도 잘 돼 있고 알루로 돼 있어야지 공기도 안 들어가고 좋아요. 아우, 아주 마음에 들어. 자, 이 안에 우리의 갱년기를 도와줄 수 있는 특이한 유산균이 들어있는 유산균인 거예요. 정리가 이제 안 돼. 그러니까 머리 좋아지는 걸 자꾸 하자고 내가 얘기했잖아요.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먹는 그런 딱 사이즈예요. 먹어볼게요. 맛있어. 그러면 안 되죠. <laughs> 좀 끊어주세요. 진심의 눈빛이 보이시나요? 진심으로 진짜 내 또래의 친구들한테 권해주고 싶은 유산균이에요. 유산균은 요걸로. 야, 이건 엄마 거야. 너 왕뚜껑 하나 먹으면 안 될까? 아니라고요? 야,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. 우리 메롱포스. <laughs> 된 거예요?